대한민국 테마여행 10선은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국내 여행 활성화를 위해 전국을 10개 권역으로 나눠 각각의 권역을 대한민국 대표 관광지로 육성하는 사업입니다. 익산시가 속해 있는 9권역은 백제 역사 테마를 중심으로 세계적인 야간 관광 거점으로 만들기 위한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한 금강역사포럼이 오늘 익산에서 열렸습니다. 윤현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한민국 테마여행 10선 사업의 하나인 금강역사 관광포럼.
그럼을 지켜볼 것이다.
이 포럼은 금강역사관광 전략 수립과 지속가능한 관광사업을 발굴하기 위해 9권역에 속해 있는 4개의 지자체가 모여 출범했습니다.
그럴 체급은 아니니까
4개 지자체를 순회하며 열리는 포럼의 첫 주자로 30일 익산이 나섰습니다.
관광을 저희들이
익산시는 이번 금강역사 관광포럼의 주제로 세계적인 관광 트렌드로 부상하고 있는 야간경제 관광을 선정했습니다. 시는 포럼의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 학계 및 도시관광 현장 전문가를 초청했고 박양우 전 문화체육부 장관을 비롯한 전문가들이 포럼에 참석했습니다.
타고 사람들이 와가지고 오는 사람은 말을 쓰고 도시에도 파급을 책임자.
정광한 구권역 총괄 프로젝트 매니저는 발표에서 야간문화 관광구역, 24시 교통시스템, 야간문화 관광구역 전담조직 신설에 신백제 야간관광권 3대 전략을 제안했습니다.
공주역주로 익산은 이런 다양한 그런 사업들을 신야간 경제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야간 경제와는 다르다. 그러니까 지금 신자라는 것, 새롭다는 것을 붙이는 이유는 새로운 야간이라는 겁니다. 밤에는 박물관도 열고 문화재도 개방하고 또 야간 쇼핑 다양한 안전을 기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어 해외 사례를 한국화해 역사문화도시를 야간경제 관광구역으로 활용하는 방안이 발표됐습니다.
이러한 바람은 말씀을 해주신
해외 야간관광구역을 살펴봤을 때 문화재와 문화시설, 편의시설이 모여있는 한국의 역사문화도시가 야간경제 관광구역으로 제격이라는 겁니다.
공산성과 활성화, 지역경제 활성화에 좀 더 노력하고 있으며 한국화 전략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이러한 전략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더 많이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통한 도시재생까지 그리고 새로운 고용 창출까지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밖에도 통영시의 야간경제 관광 활성화 사례를 바탕으로 구권역에 적용할 야간경제 관광 전략이 담긴 발표도 이어졌습니다. 발표 뒤에는 전 문화체육관광부 박양우 장관을 좌장으로 하는 야간경제관광 백제권 적용 전략에 대한 열띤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포럼 참가자들은 익산의 자연환경과 문화유산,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백제문화유산 콘텐츠 개발을 통해 야간관광 활성화를 기대했습니다. 이번 포럼을 계기로 익산이 백제문화권을 활용해 세계적 야간관광 거점으로 도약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CN 윤현석입니다.